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들. 오늘은 Burlington에서 장난감 구경해요. 여기는 뭐가 있나 볼까요? 하마 장난감 있고, 꼬마 자동차들 있고, 펭귄, 펭귄 뭐지? 라디오인가? 계산기도 있고, 로봇 있고, 실로폰 있고, 어, 원숭이도 있네. 일, 이, 삼 써있는 트럭도 있고, 음, 물고기 실로폰이네. 소리가 나나 해볼까요? 어? 안 나는데? 이거 K가 나? 어, 케미가 소리 난다. 비, 카메라도 있고, 이것도 소리 나나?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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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나라! 어, 이건, 이건 소리가 안 나고. 보자, 하마가 소리가 나나? 어, 소리 난다. 어, 깜짝이야. 우리 그러면 소리 나는 것도 찾아볼까요? 소리 나는 거? 이게 소리가 나는가? 어, 어, 소리 난다. 햄버거. 소리 나는 햄버거네요. 이것도 소리 날 것 같은데. 어, 맞아. 그리고 또 소리가 뭐가 날까요? 이것도 소리 나나? 어, 오, 기차도 소리가 나고. 응? 이거 고장났나봐요. 계속 불이 왔다 갔다 하네. 이건 애기들이 갖고 노는 장난감이고. 와, 여기는 옷이 많네. 우리 어린이들 좋아하는 옷이 되게 많아요. 자, 그리고 어, 이건 애기들 밥 먹을 때 흘리면 지저분해지니까 쓰는 거고. 어, 여기는 애기들 물건인데. 우리 어린이들은 이제 이런 거 안 갖고 놀죠? 우리 어린이들도 어렸을 때 갖고 놀았는데. 혹시 집에 있을지 몰라요. 잘 찾아봐요. 부엌에 가면. 물컵들 있고, 어, 애기들 장난감들이네. 로션에다가 손톱깎이도 있고. 근데 이게 뭐지? 이거 왜 손가락이 있지? 모르겠네.
이건 애기들 용품이고, 우리 언니 오빠들이 좋아하는 게 뭐가 있나? 어, 이것도 애기들 갖고 노는 건데. 아, 여기는 우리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들이 별로 없나 보네. 여기 조금 있고, 총 있고, 여기 펭귄도 있고, 음, 이거 소리 났나? 해볼까? 어? 소리 안 나는데? 배터리가 다 됐나? 여기 인형들 있고. 와, 크리스마스 복장이고, 아, 여기 옷이 되게 많네. 그리고 이쪽에는 뭐가 있나? 어? 이거는 카시트네. 우리 어린이들도 차 탈 때 차에 이런 거 있죠? 이 카시트에 앉아야지 안전해요. 다들 알고 있죠? 오, 여기는 장난감이 크네.
둘.
어, 소리 난다, 소리. 우와. 여기는 조금 더 큰 장난감들이 있고, 근데 이것도 애기들 장난감인데? 우리 언니 오빠들 갖고 놀 만한 건 없네, 여기는. 아, 여기는 별로 없다. 구경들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 그럼 우리 이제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